저희가 이 차량만 올렸다면 그렇게 문의가 많이 와요. 보이시는 차량은 G4 렉스턴입니다. 자, 이 진짜 최단기 기간마다 항상 이 차량을 팔았었는데 이 전 차량만 조금 늦었었어요. 왜냐면은 걔가 2륜이었거든요. 이 G4 렉스턴은 원래 후륜 기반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2륜이면은 겨울철에 많이 미끄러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갖고 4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오늘은 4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이시다시피 검정색의 4륜 모델이어갖고 가장 인기가 많았던 녀석이고, 키로수도 저희가 통상시 뭐 소개시켜드렸던 15만, 16만 이런 게 아니라 키로수도 되게 짧아요. 키로수가 8만 7천 킬로 정도 달렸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G4 렉스턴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디젤 2.2 4륜 등급입니다. 거기에다가 유라시아 에디션이라 해갖고 약간 좀 와이드한 멋을 보여주는 에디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2017년 12월 등록한 18년형 모델이에요. 현재 주행거리가 10만 킬로를 안 달렸습니다. 8만 7천 킬로 정도 달린 차량인데, 이렇게 유라시아 에디션까지 들어가면 일단 등급 자체가 높긴 높아요. 옆면에서 한번 보여주시면은 크롬이 들어가 있죠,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죠, roof rack 들어가 있죠. 유라시아 라인의 디자인을 보여주는 이 와이드라고 써져 있는 부분도 유라시아인 멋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 라이트 같은 경우에 위쪽에 면발광 LED 라인 들어오고요. HID 헤드라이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전반적으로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 후방 감지기도 있고. 근데 딱 봐도 지금 제 가슴 높이거든요, 본넷이. 굉장히 높고 웅장하고 사륜이어서 힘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금액은 1730만 원에 저희가 전달 드릴 거예요. 야, 16만 킬로도 1700이었는데 8만 7천 킬로도 1700이야? 네, 맞습니다. 자, 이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70%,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스티커도 안 뗐어요. 끝쪽에는 약간의 스크래치 있네요. 사이드 미러 리피트 달려있고, 검정색 차량의 검정색 SUV의 상징적인 모습은 이 사이드 스텝과 roof rack, 크롬휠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거기에다가 전차주분께서 이런 걸 해놨어요. 이건 자세히 좀 봐야지 보일 것 같은데 손잡이 보시면은 이런 크롬 케이스까지도 다 장착을 해놨다. 이쪽만? 아니요, 내 쪽 다 장착을 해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도 타이어 tread는 한 70% 정도, 휠 컨디션 좋습니다. 보통 이 사이드 스텝 달려있는 분들은 뭐 주차하시다가 외판은 안 긁어도 사이드 스텝은 망가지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이 차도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는 보여지고 있다. 그렇지만 뭐 부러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사이드 스텝 역할 충분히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와이드 유라시아 에디션의 상징이죠. 자, 뒤쪽으로 오셔서 이 G4 렉스턴은 쌍용, 이제는 KG 모빌리티죠. 그때 당시에 쌍용이 얼마나 이를 갈고 나왔으면은 쌍용이라는 엠블럼이 싫어서 G4라는 걸 달았어요. 이 정도로 본인들이 자신이 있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쪽에도 LED 라인에다가 LED 대류등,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한 거고, 얘가 또 몸집이 크잖아요. 근데 이 전동 트렁크 안 들어가 있어 봐요. 얼마나 무겁겠어요. 얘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렇게 열고 닫고 할 필요 없이 전동 트렁크만 있으면 전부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 되게 넓어요. 그리고 2열까지 폴딩하게 되면은 더욱더 넓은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 여기에 이렇게 덮개가 하나 있긴 있는데 그거는 전차주분께서 뭐 불편하셔서 빼셨던 것 같습니다. 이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까 16만 킬로랑 얘는 8만 7천 킬로의 유라시아 에디션인데 금액대가 비슷하다고 했었잖아요. 자, 이 차량이 저렴한 이유, 트렁크 교환 이력이 있고요, 리어 패널 교환 이력이 있고요, 트렁크 플로어에 약간의 판금 자국이 있기 때문에 금액을 꽉 잡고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리어 패널과 트렁크 플로어에 약간의 판금으로 인해서 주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는 꼭 참고해 주시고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운전자 쪽 측면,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보면서 여기에 포트로닉 적혀져 있죠. 4륜 차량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은 사이드 스텝의 아래쪽 스크래치 빼고는 전반적으로 준수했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87,000km의 G4 렉스턴 상태 좋겠죠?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했습니다. 자, G4 렉스턴은 제가 항상 추천하는 건 그거예요. 이 2열 같은 경우를 폴딩하게 되면은 이렇게 거의 누워서 간다. 굉장히 넓어지죠. 지금 이 각도 자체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요만큼이나 더 눕혀진다는 거예요. 제가 누운 걸 한번 보시면은 답이 나올 거예요. 요 정도로 눕혀져 있다가 지금 얘랑 좀 비슷해지면은 요 정도, 요 정도에도 충분히 가잖아요. 이렇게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 가죽 컨디션은 걱정하실 필요도 없이 완벽하게 깔끔하고, 전차주분께서 코일 매트 걸어놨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구 컵홀더 공간까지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이 캠핑 차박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잖아요. 아래쪽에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 220V 단자함까지, 그 다음에 USB 단자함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도어 트림에는 2열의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열 컨디션은 좋은 것 같습니다. 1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고요. 스마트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은 오, 시동 일발로 잘 걸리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RPM 부조도 없네요. 지금 1000rpm 아래로 떨어지고 있고, 주행 가는 거리가 지금 꽤 있네요. 기름이 조금 들어있네요. 주행 가는 거리가 244km 정도, 총 4칸 중에 한 칸 정도 조금 위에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총 주행 거리는 아마 한 700, 800km 정도로 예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 LED 등 전부 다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물론 들어가 있고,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 자, 이 가운데 내비게이션 보면요, 제가 늘 G4 렉스턴 판매할 때 저는 항상 이거부터 보거든요. 여기에 내비 버튼이 있는지 없는지 보세요. 실제로 이렇게 생긴 G4 렉스턴 info가 있어요. 근데 똑같이 생겼거든요. 버튼 하나가 없어요. 내비라고. 내비게이션이 없는 거예요. 진짜 그냥 info만 있는 거고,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거는 추가 옵션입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아쉽게도 수동 공조기예요. 근데 공조기 제가 상태를 봤는데 에어컨은 정말 빵빵했습니다. 에어컨 상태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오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홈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방송 중이라고요, 지금? 네.
오디오도 잘 나오고 있어요. 오디오 옆에 여기 우드 디자인 포함되어 있죠. 아래쪽에 약간 ambient 들어가 있는 거는 아마 조수석에서 보시기에는 굉장히 이쁠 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2열에 열선 시트 있었잖아요. 1열에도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은 통풍 시트까지도 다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제가 G4 렉스턴 정말 칭찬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기어 콘솔이거든요. 수납 공간이 요거 2구 컵홀더랑 요거밖에 없는 것 같죠. 여러분 여기 양옆으로 이렇게 턱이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턱이 있는데 미끄럼 방지판까지 있어요. 그럼 요거 전체가 사실 기어봉 빼고 다 수납 공간 아닙니까? 핸드폰 여기다 놔도 돼, 핸드폰 여기다 놔도 돼, 뭐 여기다 놔도 되고. 진짜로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수납 공간만큼은 팰리세이드도 물론 좋아하지만 이 G4 렉스턴도 되게 좋습니다. 직관성 있게 뭘 둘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일 것 같고요. 후진기어 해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작동하고 있습니다. 오, 카메라 이 뒤에 차 번호 보여요? 198설 8480. 차 번호도 보일 정도로 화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기어봉 뒤쪽으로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고, 이게 중요하죠. 제가 물론 아까 2륜 하이, 4륜 하이, 4륜 로우까지 다 검사해 봤는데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었고요. 이게 만약에 2륜 차량이었으면 이 다이얼이 없었겠죠. 4륜 차량이기 때문에 포함이 된다. 2구 컵홀더 공간에 armrest 공간도 넓고 깊은 수납 공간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핸들 같은 경우에 약간의 사용 감정도 있고요. 음성인식, 핸들 열선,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은 물론 전동 시트가 포함되어져 있고요. 이 뒤쪽으로 보시면은 220V 단자함이랑 그 다음에 경사로 밀림 방지 VDC 차체 제어 버튼, 요거는 이제 전동 트렁크인데 이거를 한 1, 2초 정도 눌러주시면은 뒤쪽에 전동 트렁크를 운전석에서도 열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닫을 때도 한 1, 2초 정도 눌러주시면은 닫힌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전반적인 G4 렉스턴의 컨디션 다 말씀드렸고요. 10만 킬로도 안 되는 8만 7천 킬로짜리를 1730만 원에 유라시아 에디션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놓치지 마세요. 밖으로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G4 렉스턴 차량 같이 보셨어요. HID 라이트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죠? 엔진 소리도 제가 옆에서 듣고 있지만 아마 이 마이크가 가슴에 있고 본넷도 가슴 높이여서 보이실 거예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이쪽에 한번 딱 띄워드리면은 본네트, 트렁크, 그 다음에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까지 약간의 판금이 있는 점 보여주고 있을 거고요. 엔진과 미션 하체에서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이니까 주행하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87,000km 탄 거 싸게 사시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띄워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